아틀란타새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영천 목사입니다. 잘 지내시죠? 제가 앉아있는 이 예배당이 많이 그리우시죠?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한 자리에서 또 같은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 예배했던 시간들이 많이 그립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한자리에 모일 수 없는 아쉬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여러분들을 영상으로 찾아뵙고 또 여러분들과 교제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잘 사용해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에서 교제하고 또 만나뵐 수 있는 시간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의 제목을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조영천 목사와 함께하는 신학 산책, 신학 산책입니다. 신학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을 때 아마 많은 분들은 무겁고 부담스러운 느낌을 먼저 받으시는 것 같아요. 마치 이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교에 들어가서 목회자가 되거나 선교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학문인 것처럼, 전문적인 학문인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일반적인 경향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신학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에 대한 공부, 또 하나님에 대한 배움, 하나님에 대한 생각, 하나님에 대한 말, 이러한 뜻을 담고 있는 언어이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 고민하는 바가 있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바를 말로 표현하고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정도의 차이가 다 있겠지만 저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 신학자이고 모든 성도님들은 어느 정도 다 일상에서 신학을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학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전히 우리에게 부담스러운 무거운 단어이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산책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여봤습니다. 마치 우리가 가벼운 마음으로 산책을 하듯이 신학의 중요한 내용들, 또 우리에게 유익한 글들, 제가 읽으면서 도전이 되었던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 성도님들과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결과로는 마치 우리가 산책을 하고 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맑아지는 것처럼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조금 더 맑아지는 그러한 유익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학 산책 오늘 첫 번째 시간 시작할 텐데요. 오늘 첫 번째 주제로 제가 생각한 것은 교회와 전염병입니다. 교회와 전염병. 아마 지금 이 시대처럼 이 주제가 적절하게 들리는 그러한 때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를 살아가면서 도대체 이 시대의 교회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또 그리스도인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하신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상황은 우리가 처음 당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이미 수백 년 전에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겪었던 일들이고, 그들이 그 상황에서 고민했던 흔적들이 많은 신학자들의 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500년 전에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마틴 루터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 싶습니다. 루터가 1527년에 루터가 살던 이 비텐베르그라고 하는 도시에도 전염병이 휩쓸고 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이 상황에 교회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고민했고, 그리고 당시에 가장 유능한 신학자였던 루터에게 가르침을 달라고 요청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요청에 반응하는 의미로 루터가 아주 작은 논문을 발표하게 됐는데요. 그 논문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치명적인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는 도망가야 하는가? 전염병이 닥쳤을 때 우리는 과연 그것으로부터 도망가야 하는가? 이러한 제목을 붙이고 교회가 보여야 할 여러 가지 태도를 이 책에서 나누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나누고 싶은데요. 무엇보다 먼저 루터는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이 어느 하나의 정답만 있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 먼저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각자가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고 또 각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의 답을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나누어서 루터가 이 문제를 설명하는데요. 먼저 어떤 사람들은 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단호한 태도를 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언급합니다. 예를 들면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러한 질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기 위해 보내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을 우리가 피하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될 수 있다. 마치 부모가 매를 들었을 때 자녀가 그 매를 피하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신 전염병도 피해서는 안 된다. 전염병을 피해서 도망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표현이다. 굉장히 단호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루터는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의 믿음을 인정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려고 했던 그 사람들의 확고부동한 믿음을 루터는 아주 훌륭한 믿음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한 가지를 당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훌륭한 믿음, 그 확고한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똑같이 강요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처럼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 그들처럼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을 마치 믿음 없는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인 것처럼 손가락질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루터의 말을 한번 들어볼까요? 루터가 했던 그 글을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그와 같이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극히 드물고 많은 사람들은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가 갖고 있는 강한 신념을 다른 모두에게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과 함께 여행할 때에는 자기가 걷는 속도에 맞춰 따라오라고 재촉하여 약한 동료를 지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연약한 자들이 실족하거나 내팽개쳐지는 것을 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어떠한 포인트인지 여러분 파악하실 수 있으시죠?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표현하는 것 좋은 일이지만 그 믿음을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들에게까지 똑같이 강요하는 것은 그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교회 안에는 믿음이 강한 사람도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 여러 가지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헤아리는 것이 더 아름다운 일이다. 이것을 루터가 먼저 지적했던 것이죠. 자, 그 이후에 루터는 이러한 위험이 닥쳤을 때 도망쳐서는 안 되는 경우와 반대로 도망쳐서도 되는 경우 혹은 도망쳐야 하는 그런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도망쳐서는 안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자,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혔거나, 그렇게 감옥에 갇혔는데 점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껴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 현실적으로 타협하는 경우, 그래서 그 죽음으로부터 도망치려고 하는 경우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해버리는, 정면으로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허락될 수 없다라고 루터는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아무리 상황이 위험하고 죽음의 위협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도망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마 여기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경우는 설교자나 목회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죽음의 위험 앞에서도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린다. 그렇지만 삯꾼은 이리가 닥쳤을 때 양들을 버리고 도망친다. 목회자, 설교자의 경우, 말씀을 맡은 자들의 경우 아무리 위험스러운 순간이라고 하더라도 양들을 버리고 도망쳐서는 안 된다. 이것이 루터가 설명했던, 지적했던 어떠한 경우에도 도망쳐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회의 지도자에게만 해당하는 일은 아니고요. 세상의 지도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고 루터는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한 도시의 시장이나 그 도시의 판사나 경찰이나 여러 공공기관에 일하는 사람들의 경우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자신의 안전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덕을 실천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끝까지 그 도시를 다스리고 보호하고 그 도시 또 그 도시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는 일에 도시의 지도자들은 헌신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조금 더 확장해서 본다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케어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그 자리를 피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루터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를 돌보는 의사라든지 고아들을 돌보는 고아원의 원장이라든지 또 연약한 어른들을 돌보는 양로원, 그러한 케어기버들의 경우에는 아무리 상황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그들을 내팽개치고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즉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닥쳤을 때 도망가서는 안 되는 사람들은 결국 이웃을 섬겨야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유익보다 연약한 이웃을 돌보는 일을 무엇보다 먼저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이웃을 섬기고 또 이웃에 대한 헌신의 마음으로 그 자리를 지켰을 때 마귀는 그 사람들의 마음에 여러 가지 불안감과 또 두려운 마음을 주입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루터가 권면합니다. 루터의 권면을 한번 들어보시죠.
마귀야, 꺼져버려라. 네가 이 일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럴수록 나는 더더욱 나의 아픈 이웃들을 돌보는 일에 힘쓸 것이다. 나에게 두려움을 주는 너를 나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 나는 내 이웃을 돕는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이라는 사실을 안다. 이 섬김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고 하나님께 섬김과 순종을 드리고 있다. 네가 이 일을 싫어하고 방해할수록 나는 더 열심을 내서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겠다. 이 일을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데 감히 네가 무서워서 내가 이러한 큰 기쁨을 포기하겠느냐. 루터가 권면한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굉장히 직설적인 언어를 사용했죠. 그렇지만 본질은 우리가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불안감을 주입한다고 할지라도 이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마음으로 두려움을 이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담대하게 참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가까이에 있는 우리의 가족들을 섬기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직접적으로 병원이나 또 너싱 홈이나 여러 가지 caring center에서 수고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이러한 담대한 마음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기를 우리도 마음으로 함께 응원하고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가 직접적으로 섬기고 있는 사람들 끝까지 우리 하나님 바라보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루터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 때문에 이웃을 향한 섬김을 포기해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죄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루터가 당부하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꼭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방식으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에서는 이웃으로부터 떨어지는 것 혹은 이웃으로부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또 다른 방식이 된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었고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 아주 좋은 가이드라인을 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웃의 필요를 저버리는 것도 죄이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이웃에게 이 병을 전염시키거나 더 추가적으로 이 상황이 확산되도록 방치하는 것도 똑같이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루터가 하는 말을 직접 한번 들어보죠.
어떤 사람들은 반대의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너무나 성급하고 부주의해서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혹은 죽음과 전염병을 방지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들은 약을 사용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또 그들은 전염병에 감염된 장소나 사람들을 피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러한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자신들이 얼마나 끄떡없는지 증명하고 싶어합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만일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켜주시기 원하신다면 약이 없더라도 그리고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더라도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도 만드셨고 우리의 몸을 잘 돌보아 건강을 유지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분별력도 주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약도 사용하지 않고 분별력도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자살이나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루터가 했던 말을 또 한 가지 제가 더 인용해 드리고 싶은데요. 이 같은 맥락에서 루터는 이렇게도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부주의하여 자기 자신의 건강을 챙기지 않고 전염병에 걸릴 뿐 아니라 그 병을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킨다면 이것은 훨씬 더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의 몸을 잘 챙겼다면 그의 이웃은 살아남을 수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의 행동은 마치 도시 안에서 한 집에 불이 났을 때 그 불을 끄지 않고 오히려 도시 전체에 불을 옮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만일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물을 사용하지 않고도 불을 끄실 수 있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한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약을 사용하십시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하십시오. 집과 뜰과 길거리를 소독하십시오. 사람들과 거리를 두십시오. 당신의 이웃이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 장소에 있지 마십시오. 그리고 불타는 도시를 끄는 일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사람처럼 행동하십시오. 여러분, 루터의 조언이 어떻습니까? 마치 CDC에서 혹은 백악관에서 카운티에서 권고하는 내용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오늘날 읽는 말씀이 아니라 이미 1527년, 500여 년 전에 자기가 목회하던 성도들에게 주었던 가이드라인이죠.
마지막으로 루터는 전염병의 시대를 살아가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생각하며 또 이렇게 행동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 좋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원수가 우리에게 해롭고 치명적인 병을 퍼뜨렸다. 따라서 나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우리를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나는 집안을 소독하고 공기를 정화시키고 약을 사용하고 내가 없어도 되는 곳에는 가지 않고 내가 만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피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 나의 부주의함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감염시키거나 죽음에 이르도록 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만일 나를 데리고 가셔야 한다면 나는 기꺼이 그 상황을 받아들이겠다. 하지만 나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죽음이 발생하는 것은 방지하겠다. 그러나 만일 나의 이웃이 나의 도움을 간절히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면 나는 나의 형제를 위하여 기꺼이 찾아가겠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다. 여러분, 루터가 들려준 조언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많은 깨달음을 주는 지혜로운 말씀들이죠. 두려움과 불안이 증가하는 시간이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만 달려있음을 늘 기억하고 또 이 상황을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우리 하나님께 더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어려운 상황일수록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 대하여 또 가족들에 대하여 아낌없이 섬기고 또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함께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무분별하거나 혹은 부주의한 삶 때문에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삶이 아니라 나를 지키고 다른 사람을 지키고 온 세상을 지키는 이 일에 함께 동참하고 함께 힘을 모으는 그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우리 아틀란타 새교회가 함께 실천해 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몇 주 전 설교에도 한번 인용했던 문장인데요. Wash your hands and wash others' feet. 여러분의 손을 먼저 깨끗하게 씻으시고 청결함을 유지하시고 그리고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그러한 섬김의 삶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